요즘 배그 왜 이벤트 매치는 안 나온대?
그거 모르겠어요. 귀찮아서 그냥 안 하나 봐요.
어허, 요즘 이벤트 매치가 그렇게 재밌었는데.
브스스나 그런 거
아, 브스스 진짜. 아, 브스스. 브스 맞아.
브스스가 진짜 재밌었는데.
아, 브스스 진짜 재밌는데.
석궁은 조금 뭔가 지루했고.
아, 석궁도 이 개인적으로 석궁도 괜찮아 했었어요.
예, 근데 헤드샷 맞추면 뭔가 좋았고.
애들, 어, 애들 방방 뛰는 게 그 애들 뭐지? top 10인데 소리 없이
여러 사람들을 데스티니에 끌어들였다.
애들끼리 막 방방 뛰게 해가지고 소리 없이 막 싸우고 있는 거 보면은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거 보는 맛에 또 했었는데.
예, 장전할 때 계속 점프 점프 뛰고.
맞아 맞아 그거. 어? 석궁 모드. 석궁 모드 애들 어? 장전할 때 애들 방방 뛰면서 장전해요. 아, 운전 또 잘하니까 되겠지.
이렇게 믿겠습니다. 어우, 야, 어우,
아, 또 오토바이 운전은 또 총 쏘는 게
어우, 저기요? 어,
어어어어
저기요, 연기 나요. <laughs> 연기 나는데요.
어. 아, 이거 그라데이션.
아, 오케이.
아, 안 넘어가요.
어,
절대 안 넘어가. 절대 안 넘어가. 뭐 터져.
좀 많이 위험했던 걸로.
아, 이 정도면 어, 뭐야?
뭐야.
자동차 지나가게 둘까요?
예, 이미 본 것 같아요. 차 한 대 더.
뭐야, 바퀴 터졌어. 오, 나이스. 나이스. 오, 뭐야, 바퀴 터졌어. 초탄에 바퀴 터지네. 이 새끼 저 엎드려 있는 거야 저거? 죽었네 쟤는?
아니.
한 대. 오토바이 뒤에요. 엎드렸다. 한 대 더.
배율 몇이에요?
4배율.
아, 410.
한 대 더. 두, 세, 세 대.
어디?
오토바이 아래. 오토바이 뒤에. 뛴다. 나무 뒤로. 한 대 더. 다리 한 대.
개 같은.
아! 아, 이거 왜 안 죽냐? 몇 대를 맞는데.
왼쪽으로 뛸게요.
에, 오른쪽. 올라가요? 저기 있네? 나이스. 아니. 야, 씨. 나 몇 방 맞췄어? 하나, 둘, 셋. 다섯 방 맞았는데? 좀비야, 좀비.
어디가 떡상할까? 쉘터 각?
가?
쉘터 각? 이거 쉘터 각인데? 이거 빨리 미리 들어가 있을까요?
네.
가자, 가자, 가자. 최근에 배그 잠깐 그 뭐냐, 뭐 여기 사람 있다. 여기 사람 있어요?
어디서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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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! <laughs>
그냥 가, 그냥 가.
그냥 들어가서 우리 존버하고
걸어서? 네.
차 타고? 오케이.
<laughs>
고기방패. 오, 좋아, 좋아. 좋은 엄폐입니다.
오케이, 갑시다. 갑시다. 겁나 불안하네.
저쪽, 290방향 저쪽에 있어요.
뒤에 금방에 세웠죠. 온다.
요 앞에 해우소. 여기 멈췄다.
앞에, 앞에, 앞에. 쏠게요.
킬 떴고. 들어가. 나 잠깐만 카우파 가져와야겠다. 그러면
다시 끌고 갈 거예요, 이거?
끌고 가실?
올라갈 수 있나? 올라갈 수 있나, 다시 근데? <laughs>
올라갈 수 있는데. 그럼 잠깐만요.
낄 것 같은데.
잠깐만, 제가 두더지 좀 해볼게요. 잠깐만. 오, 이거 저, 여기 뭐 언제 들어왔어?
네, 거기로 올라가 보세요. 네, 그쪽 산능선에 있었어요. 너무,
너무 애매하죠, 자기가.
왼쪽, 왼쪽, 왼쪽 있다, 왼쪽 차고집.
확인.
앞에.
여기 앞에요? 바로 나무?
네. 잘 죽어.
오케이, 확인, 킬.
길리인데요?
길리, 네, 드세요.
아, 길리 저 안 먹어요.
내가 먹어야겠네? 네. 아, 길리. 오!
아씨.
뒤에 있다.
우리 뒷라인.
잠깐만, 양각이다.
네, 양각이에요. 거기서 닦아야 되는데. 두 마리예요. 폭 가요. 얘 나올 거예요, 그러면. 기절, 하나 기절. 아, 이거 뒤에 조심해야 되는데. 아, 난 피 없는데.
오케이!
<gasps> 와, 나이스. 아, 오랜만에 진짜 잘하시는데?
아, 뭐야, 또 가야 돼? 아이고.
그러니까 지금 저 쏘던 미니 있잖아요. 또 저 확실히 했던 걔가 님방에서 살짝 오른쪽?
예. 예. 있죠.
네, 그쪽 했었어요. 저도 기절한.
차 뚫을까요?
차 뚫어야 될 것 같아요.
아이고, 차 뚫어야 돼, 뚫어야 돼.
예, 걸어서 하면 무조건 <laughs>
에미사 버려. 연막 준비해두고.
그쪽에 있었어요.
여기 나무. 저 위에 보인다.
아, 근데 여기
아까 걔 삼뚝인데 삼뚝 먹고 왔어야 된다. 아, 이거.
까비 까비. 이게 뭔 각이야. 나이스. 겁나 잘하셔. 또
야!
어? <laughs> 보인다. 위에 뛰어요. 능선에. 그 앞 나무. 오른쪽 나무예요. 됐어, 됐어.
폭, 잠깐만. 오, 야.
오.
폭 날라오는데? 큰일 났네.
까요. 오, 나이스. 위에. 왼쪽 위에. 좀 더 살짝. 네, 못한 애들 같네요. 제 생각인데. 죽겠다.
나이스!
나이스.
후후후! 야하!
야.
좋았다. 어! 야, 이거 오랜만에 왔는데, 이거? 아.
아유, 뭐 듀오가 쉽죠? 아유.
야, 이거. 아이, 지렸다. 아.
와, 나 4kill. 몇 킬?
오, 6kill, 10kill 됐다.
와.
와, 지렸다. 이야, 이거 뭐야. 와, 이거. 오, 기분 째지나.
어우씨. 와, 이 듀오 너무 잘 맞네.
오, 야, 이거.
우선 제가 하나 드릴게요.
오케이, 33.
갑시다.
야, 뭐야, 뭐야, 뭐야! 깜짝아, 뭐야! 응? 뭐야?
이거 덜컹거리지 않았어요, 뭔가?
그러니까, 뭐야. 너 방금 차에 칼릴 뻔했는데? 어, 깜짝이야.